대표 총회장님께서 이제 이거 보고 이제 말씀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네, 알리는 말씀 제가 그대로 읽겠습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연합총회 남부노회 주관으로 목사임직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바쁘신 중에도 목사임직 예배에 참석하여 주시고 축사와 권면 및 순서를 맡아 수고해 주신 귀하신 목사님들과 남부노회 회원 목사님 그리고 총회 회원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 성취 사명인 바른 복음의 사명을 지역에 전파하여 영혼 구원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예배가 마치시고 기념 촬영 후 식사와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희철 목사 올림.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시간.